솔렉 서울 식당 문 닫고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첫날 오픈을 시작했는데 이제 알리기 시작하면 될것 같아요. 어 그다음에 세시월 안에 세시월 골프는 마리떼 잡지. 아직 아미 박치 버스 그레자보 볼레 그 스테이션에 다리해야지이밥에 응. 자보 이밥의 아스팩트 데 케니 떼어. 제일 까르 하얏트 부천에 어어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 3는 버스 스테이션 앞에 이제 얼마 전까지 아사수이오에 가는 스였어 어제 노래에서 올 때도 이렇게 버스 타고 오면 될것 같아요 오늘 한번 어떻게 가야 하는지 해보겠습니다. 그냥 택시로 왔다 갔다 오기 할수 있는데 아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버스를 타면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접할 수가 있어요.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 사람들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또 다른, 색다른 경험을 하기 때문에 참 좋아요. 함께 가보실래요? 버스 아닌데 사람이 아, 엄청 많네요 그래서 참 즐거운 시간입니다 친절하게 어떤 여자분이 제가 어, 어, 손을 안 잡고 있으니까 손을 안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잡이를 안 잡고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잡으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, 자기가 서 있었던 곳은 そいです

사람, 그게, 저, 와이어, 니, 수, 수, 아, 또, 짱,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참좋 어제 누구도 착겠습니다 동치치, 동남의 카페토 보자치. 앞으로 하라하